네, 안녕하세요, 홍리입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은 제가 라면 먹방을 하면서 심심하니까 얘기도 하면서 소통도 해요. 그러면 일단 카메라로 바로 들어가도록 하죠. 자, 왜 이렇게 들었냐면 거치대가 있어요. 거치대 보여드릴게요. 아, 잠깐만, 이거 좋은데 더러워도 그냥 봐주세요. 네, 거치대가 있어요. 여기다가 일단 끼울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끼웠다. 그 다음에 요걸 때립니다. 뚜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 빼 됐다. 자, 그럼 저는 거치대로 요리 방송을 하고 있는 거죠. 잠시만요, 끼울게요. 여기서 라면을 끓일 건데, 자, 여기서 라면을 끓일게요. 자, 윤식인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잠시만요. 자, 이것 좀 끼우고요. 됐다. 자, 이러면 보인다. 보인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럼 일단 라면을 바로 만들어 볼게요. 이게 뭐지? 오! 잠깐만. 노래도 신경 쓰이고. 아, 이거 미리 준비를 안 해놔가지고 이걸 붙여야 돼요. 라이브는 시작했고, 저는 이걸 하고 있고, 여러분들은 재밌게 보고 계시고. 자, 됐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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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잖아. 어디다 끼우지 진짜? 진심 끼울 곳이 없어요. 아, 여기가 있다. 여기가 있습니다. 5분에 뭐야? 뭐야? Yes. 윤식님 안녕하세요. 추천 눌러주세요. 자, 라면은 무엇을 먹을 거냐면요. 라면은 어딨지?
라면 가져올게요. 잠시만요. 기다리세요. 라면아! 나와! 라면! 나오라고! 라면 어디 갔지? 라면이 어디 갔나? 라면이 어디 갔나? 이거 아니에요. 다른 그릇에 먹어. 아, 계란 후라이를 해먹자. 계란 후라이를 하자. 자, 이게 끼워져 있어서 이걸 빼면 타자가 빠른데. 먹기. 확인. 자, 추천 감사합니다, 윤식님. BJ 콘돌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계란을 할게요. 일단 올리고당을 뿌려줄게요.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다. 자, 그냥 뿌려줄게요. 있었네. 아, 무지개 뜨 불이야, 켜져. 됐다. 됐다. 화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불이 켜졌습니다. 자, 일단 프라이팬 달궈줄게요. 계란도 가져올게요. 자, 계란 2개가 남았네요. 자, 한번 다 달궈졌는지. 아직 다 안 달궈졌네요. 달걀이 돼보면 알거든요. 이게 달걀에서 칙 소리가 나면 달궈진 거예요, 이게.
나나나나나 나이스. 뚜뚜 뚜뚜뚜뚜뚜 뚜뚜. 노래 좀 틀을까요? 심심한데 노래 좀 틀을게요. 나이스. 뚜루뚜뚜뚜뚜.